여성의 날은 휴일로 전 국민이 하루를 쉽니다.
잠깐만요, 뭐라고요?
중국 여성의 날은 휴일로서 전 국민이 하루를 쉰다.
아! 나 알았어!
자, 하나, 둘, 셋!
아, 진짜!
X 정답입니다.
야, 딱 봐도 아니지.
반일
현준아!
중국은 여자를 그렇게 존중하지 않는 것 같아.
반일 유무야, 반일 유무.
쉬긴 쉬는데,
반일 유무.
여자만 쉴걸?
여자만 쉽니다. 네, 맞습니다.
봐봐.
여자만.
반일 정부가 다 틀린.
<laughs> 야, 우리 인터넷 이상한가 봐.
자, 그 다음, 헤어질 때 배는 금기 선물입니다.
배요?
먹는 배, 먹는 배. 하나, 둘, 셋. 자, 이쪽만, 짱쯔이 팀만.
아,
아니, 형들 안 알려줬잖아.
너 이제 제 알려줘 알았지?
우리도 안 알려줬어. 우리 막혔어 그냥.
아, 아니,
근데
우리 겁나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<laughs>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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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일로 와.
지금까지 나만 계속 말하고.
모여.
그럼 니가 좀 붙든지.
자.
지금 나만 투명. <laughs> 나 투명이잖아. 하기 잘했어.
얘들아, 미안. 이거 동영상 촬영인 줄 몰랐어. 다 찍혔어, 지금.
그냥 하죠, 이렇게.
일어서서.